네, 저희가 세상이 평안해서 샬롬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평안한 줄 믿습니다. 네, 저에게는 이제 두 명의 아들이 있습니다. 네, 거의 이제 매일 이상한 물건들을 이렇게 만들어냅니다. 사실 밤에 이제 가면은 밤에 나올 때마다 깜짝깜짝 놀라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굴러다니는 이제 물건들을 막상 버리려고 하면 이제 아이들은 난리가 납니다. 절대 버려서는 안 된다. 정말 중요한 거다. 나한테 소중한 거다. 필요한 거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이게 정말 그 아이들에게 이제 중요한 것일까요? 그것을 확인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한동안 아이들이 보이지 않게 이제 숨겨두는 것입니다. 며칠이 지나도 아이들이 찾지 않는다면 그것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이제 그것은 버려도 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아마 다양한 것들이 떠오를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떤 분은 사랑이라고 이야기를 하실 거고, 또 어떤 분은 예수님, 어떤 분은 가족, 또 어떤 분들은 또 다양한 다른 것들이 떠오르시는 분들이 이제 계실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바로 복음입니다. 바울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복음인 것입니다. 바울은 복음을 통해 완전히 삶이 바뀌었습니다. 이전에는 비방자였고 폭행자였습니다. 하지만 복음을 받아들인 이후로는 복음의 전달자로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복음은 우리에게도 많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고 우리의 삶이 바뀌었고 우리의 운명이 바뀌었습니다. 무엇보다 함께할 믿음의 공동체를 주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복음을 무엇보다도 소중하게 여겨야 합니다. 잠깐이라도 우리에게서 떨어져서는 안 되는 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오늘 27절을 보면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을 합당하게 생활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합당하게를 간단하게 말하면 어울리게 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시 읽어보면 그리스도의 복음에 어울리게 생활하라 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제 아내는 저에게 이런 핀잔을 줍니다. 옷을 몸을 가리는 용도로만 사용한다. 네. 실제로 이 옷은 몸을 가리는 용도 이외에도 때와 장소에 맞춰서 그것을 가려서 옷을 입어야 합니다. 또 지위와 장소, 그 지위와 장소에 맞는 옷을 입듯이 그리스도인들도 이 복음을 가진 자로 어울리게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스도로 옷을 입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합당하게 생활하라라는 말씀은 권리와 특권을 말하는 것과 동시에 의무와 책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는 것으로 세 가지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한 마음으로 서라입니다. 말씀을 이어가기 전에 빌립보라는 도시에 대한 배경을 잠깐 설명하려고 합니다. 빌립보는 로마 내전 중 큰 승리를 거둔 기념비적인 장소입니다. 내전이 끝난 후 많은 로마의 군인들을 빌립보에 거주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그 당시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들은 자부심이 상당했습니다. 로마 군인들은 모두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었고 자신들이 로마의 발전에 상당한 기여를 했다는 것, 그것에 대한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빌립보서는 이러한 배경을 두고 기록되었습니다. 바울은 소위 말하는 군대 용어들을 사용하여 빌립보 교회에 편지를 합니다. 지금처럼 군대 용어라 하면 비속어나 은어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군인들의 자부심을 떠올리게 하는 그런 단어들과 문장들을 사용한 것입니다. 특히 27절에 한 마음으로 서서는 스테케테라는 단어입니다. 전쟁에 임하는 군인의 자세를 뜻하는 단어인 것입니다. 당장 전쟁이 나서 싸우러 나가야 하는데 군인들이 그 자리에 서서 물러서지 않고 그 자리를 지키는 것, 단단하게 무장한 상태로 그 자리를 지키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는 단어인 것입니다. 빌립보 교인들은 이 단어를 듣자마자 전쟁에 임할 모든 준비를 마친 군인의 모습을 떠올리게 됩니다.
한 마음으로 도열해 있는 준비된 강한 군사의 모습을 떠올릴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은 어디에 서 있어야 하는 것일까요? 빌립보서 4장에서는 주 안에 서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주 안에 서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어떠한 시련과 고난에도 물러나지 않고 준비된 모습으로 그 자리를 지키는 것, 그것이 바로 서라, 이 스테케테라는 단어입니다. 물러나지 않고 주 안에 서 있기 위해서는 신앙의 기초가 잘 세워져 있어야 합니다. 말씀과 기도의 기초가 없이는 주 안에서 서 있을 수가 없습니다. 작은 시련과 고난에도 뿌리 없는 나무처럼 이리 휘청이고 또 저리 휘청이게 됩니다. 그렇게 휘청해서는 주 안에 바로 서 있지 못하고 금세 물러나고 맙니다. 우리는 꾸준한 말씀 묵상과 기도로 무장되어져 있어야 합니다. 신앙의 기초로 준비된 모습으로만 주 안에 굳건히 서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이렇게 신앙의 기초가 바로 세워졌을 때 제각각이던 우리의 마음은 한 마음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한 뜻으로 협력하라입니다. 여기서 협력하라는 함께 싸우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일치단결하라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복음의 신앙을 무가치하게 만드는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혼자 싸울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바울은 복음의 신앙을 위해 한 뜻으로 함께 싸워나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무엇이 우리의 신앙을 무가치하게 만듭니까? 예전이나 지금이나 가장 많은 사람들을 넘어지게 만든 것은 재물일 것입니다. 신약과 구약을 넘어 현대에도 재물 때문에 가장 많은 사람들이 넘어집니다. 아간이 그렇습니다. 사울이 그렇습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그렇습니다. 유다가 그렇습니다. 돈이면 다 된다는 배금주의 때문입니다. 복음의 신앙을 무가치게 하는 것은 배금주의만이 아닙니다. 청년들이 교회를 떠나는 가장 큰 이유가 첫 번째는 대학 진학, 두 번째는 교인들의 위선이라고 합니다. 교인들이 신앙에 대한 열심은 있지만 삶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기주의나 지나친 개인주의로 또는 친한 사람들로만 똘똘 뭉쳐 새로운 사람들이 들어오는 것을 막기 때문입니다. 이것 이외에도 우리의 복음의 신앙을 무가치게 만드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때로는 문화라는 모습으로, 때로는 재미라는 모습으로, 다양한 모습으로 교회 안에 들어오려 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협력하여 이러한 것들과 싸워야 합니다. 교회 안에 자리 잡지 못하도록 싸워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 안에 이미 들어와 있다면 한 뜻으로 협력하여 뿌리를 뽑아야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대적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입니다. 본문 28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여기서 두려움은 예상치 못한 상황이나 장애물에 겁먹어 뒤로 물러나는 상태를 말합니다. 전쟁을 앞둔 군사가 두려움을 먹고 물러선다면 전열은 흐트러지고 사기는 엉망이 되고 맙니다. 이것은 곧 나 한 사람의 패배만 말하는 것, 나 한 사람의 패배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패배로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빌립보 교회는 대적자들로 인해 두려움이 가득한 상태였습니다. 잔뜩 움츠러들어 아무것도 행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려움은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만듭니다. 무엇보다 복음에 합당한 생활을 할 수 없도록 만듭니다. 두려움에 떨면서는 절대 승리할 수 없습니다. 지금은 율법주의자들에 의한 박해나 국가적인 박해는 없습니다. 하지만 교회에 다닌다는 것을 선뜻 말하기는 어려운 시기인 것 같습니다. 몇몇 사람들은 교회에 다닌다는 것만으로도 크나큰 단점이 있는 것처럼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두려워할 것은 이런 것이 아닙니다. 복음은 절대 우리의 단점이 아니며 마땅히 자랑해야 할 것입니다. 복음을 받은 우리가 두려움 앞에 움츠러든다면 불신자들은 복음을 받아들일 만한 것이 아니라고 더욱 확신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어디서나 자신 안에 있는 복음을 당당히 나타낼 수 있어야 합니다. 복음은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입니다. 하나님은 패배가 없으십니다. 하나님은 항상 승리하십니다. 또한 복음은 말 그대로 복된 소식을 나타냅니다. 복된 소식은 한 자리에 머물러 있기만 해서는 안 됩니다. 나를 위한 복음이기도 하지만 다른 사람을 위한 복음이기도 합니다. 그렇기에 복음을 가지고 있기만 한다면 반쪽짜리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는 것이 될 것입니다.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기 위해서는 복음을 전하는 생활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가까운 곳부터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르바가 있을 것입니다. 이미 우리에게 맡겨진 영혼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너무 가까이만 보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복음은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전해져야 하기 때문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복음을 전하는 것에 큰 두려움을 느낍니다. 전도 대상자가 부정적인 반응을 보일까 두렵기 때문입니다. 저는 종종 비행기나 버스를 탈 때 옆에 있는 사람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복음을 전하기 직전이 가장 두려운 것 같습니다. 그렇기에 기도를 하며 많은 생각들을 합니다. 이 사람이 어떻게 반응할까? 혹여나 불쾌하진 않을까? 이런 걱정들이 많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정말 놀랍게도 버스나 비행기에서 부정적으로 반응하는 사람은 한 번도 만나본 적이 없습니다. 한 번은 제주도로 가는 비행기에서 옆에 앉은 아주머니에게 복음을 전한 적이 있습니다. 그분은 불교 신자셨고 곧 30을 바라보는 두 딸이 있으셨습니다. 그분 재테크에 관심이 많으셨고 제주도에는 귤을 따러 간다고 하셨습니다. 이런저런 이야기를 주고받다가 그분에게 복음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분은 교회에 나간다는 말보다 더 놀라운 이야기를 저에게 하셨습니다. 저에게 결혼은 했냐고 물으시며 저처럼 싹싹한 사위가 갖고 싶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네, 안타깝게도 저는 결혼을 했기 때문에 가까운 건강한 교회에 나가시면 마음에 쏙 드는, 그리고 저보다 싹싹한 청년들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따님들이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도록, 교회에 나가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도록 기도를 해드렸습니다. 이후에 이분이 교회에 나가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복음을 전하는 것에 두려움을 느낄 필요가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28절 하반절입니다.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우리가 복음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것으로 말미암아 대적자들에게는 멸망의 증거로, 우리에게는 구원의 증거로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좀 더 간단하게 말하자면 모든 이들에게 복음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증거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 하나님께서는 영광을 받으시고 그리스도인들은 구원에 대한 확신을 얻고 믿지 않는 자들은 회심의 기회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승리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복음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많은 것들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살아가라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숨을 쉬듯 당연하게 생활을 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세 가지를 나누었습니다. 첫 번째는 한 마음으로 서라입니다. 두 번째는 한 뜻으로 서로 협력하라입니다. 세 번째는 대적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입니다.
우리의 삶에 복음이 정말 중요하다면 복음과 무관하게 살아서는 안 됩니다. 복음이 눈앞에 없는데, 내 삶이 복음과 전혀 상관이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평안하다면 복음은 어쩌면 우리에게 필요 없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에게 복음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복음에 합당하게 살아가야 합니다. 서로를 보며 이렇게 말해보시면 좋겠습니다. 한 마음 한 뜻으로 서 있겠습니다. 네, 한 번 더 서로를 보며 이렇게 말해보겠습니다. 한 뜻으로 협력합시다. 대적자들을 두려워하지 맙시다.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이렇게 말해보겠습니다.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합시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 말씀을 생각하며 묵상하게 하심에 또 그 말씀을 우리의 삶에 적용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말씀이 삶의 중심이 되게 하여 주시고 복음에 합당하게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복음과 상관없이 살아가지 않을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한 마음 한 뜻으로 서 있겠습니다. 한 뜻으로 협력하겠습니다. 대적자들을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